안녕하세요. 경매 핵심만 콕콕 분석하는 중개 11년차 3분 부동산 김귀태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서구 탄방동에 위치한 상가 다가구 주택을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전략이 필요합니다. 현재 1회 유찰되어 2025년 7월 2일 수요일에 매각기일이 잡혀있지만 한 번 더 기다려서 2회 유찰 시 입찰에 들어간다면 정말 좋은 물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설명 들으시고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22년식의 건물 외관은 사면 조적벽돌로 둘러싸여 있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153평의 큰 대지에 엘리베이터와 주인 세대가 있어 직접 거주하면서 임대사업도 가능합니다. 입지적으로 살펴보면 건물 맞은편 대전 롯데백화점과는 도보 5분 거리, 탄방역과는 도보 3분 거리의 초역세권 매물로 임대 수요는 항상 넘쳐나는 입지입니다. 옥상, 계단, 복도의 내부는 손볼 것 없이 깔끔하였습니다. 총 20세대로 상가 1개, 원룸 3개, 1.5룸 9개, 투룸 6개, 주인세대 1개입니다. 경매지 내용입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115116 매각기일 2025년 7월 2일 수요일이지만 한 번 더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재지 대전광역시 서구 탄방동 80-3번지 토지 건물 일괄 매각권입니다. 토지 153.37평, 건물 245.97평, 현재 1회 유찰된 상태로 약 21억 5천만 원입니다. 한 번 더 유찰된다면 최저 매각가는 49%로 약 15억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이때를 기다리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다음으로 말소사항 빠르게 체크해보면 임차인 현황은 말소 기준권리 2022년 3월 16일에 설정된 근저당, 근저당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습니다. 건물 등기부 말소 기준권리는 2022년 3월 16일에 설정된 근저당이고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다 소멸. 토지 등기부는 2022년 3월 16일에 설정된 근저당이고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입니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건물 면적은 앞서 설명드렸고 주 용도는 상가 다가구주택입니다. 사용 승인 2022년 3월 7일이고 총 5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상 1층은 1종 근린, 2층, 3층, 4층은 다가구주택, 5층은 오피스텔입니다. 다음으로 도면입니다. 도면 오른쪽이 건물 전면입니다. 지상 1층에는 11대의 주차공간과 20평 상가가 있습니다. 2층, 3층, 4층은 각각 원룸 1개, 1.5룸 3개, 투룸 2개 호실이 있습니다. 5층은 오피스텔인데 주인 세대로 전체 사용 중이며 공부상 46평으로 굉장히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상 임대 내역입니다. 원래 본 매물의 임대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가는 1,500에 100만원, 원룸은 500에 40, 1.5룸은 1,000에 60, 투룸은 1,000에 80입니다. 이보다 보수적으로 대입시켜 본다면 상가는 1,000에 80, 원룸은 300에 38, 1.5룸은 500에 50, 투룸은 500에 70, 주인 세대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100이면 임대는 매우 잘 나갈 것입니다.
총 보증금 1억 400만원, 총 월세 1,164만원입니다. 여기서 수익률 계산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단 2회 유찰된 예상 금액으로 측정합니다. 최저가 15억 85만 2천원 기준 신탁대출 80%를 이용하여 대출금은 12억 68만 1,400원, 이율은 4.95%, 월이자 495만원입니다. 총 월세 1,164만원에서 이자 495만원을 뺀다면 이자 제외한 월 순수익은 668만원이 발생합니다. 임대료를 매우 보수적으로 잡는다 해도 수익성이 훌륭합니다. 취득농세를 제외한 실투자금은 보증금 회수 기준 1억 9,617만 400원입니다. 연수익률은 40.9% 정도 나옵니다. 낙찰 금액에 따라 수익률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서구 탄방동의 상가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을 알아봤습니다. 대지가 크고 초역세권에 엘리베이터와 주인세대가 있어 거주 환경이 매우 좋습니다. 한 번 더 유찰을 기다리셨다가 기회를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연락 주시고 사무실로 내방하시면 임대 운영 방법, 입지 설명, 낙찰 전후 전략을 자세히 설명드리고 매수 신청 대리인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